장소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의 위치 함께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있습니다. 작은 단위의 부사를 먼저 쓰고 큰 단위의 부사를 나중에 쓴다. I studied in a drama school in Madrid. 나는 마드리드에 있는 드라마 스쿨에서 공부했다. 작은 단위, 큰 단위. The exhibition will be on Monday, May 26th, 1990. 그 전시회는 1990년 5월 26일 월요일에 열리게 될 것이다. 작은 단위 on Monday 요일입니다. 그보다 조금 더 큰 단위 날짜가 되겠죠? 더 큰 단위 연도입니다. 작은 단위 그리고 큰 단위의 순서로 쓴다. 대체적으로 방향을 나타내는 부사를 먼저 쓰고 위치를 나타내는 부사를 그 다음에 쓰게 됩니다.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이동과 관계 있죠? 위치라고 하는 것은 고정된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I went to school in Busan. 나는 부산에 있는 학교에 갔다. 어디 어디로 방향입니다. To school. 그리고 위치 in Busan. 세 번째입니다. 빈도, 기간 혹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의 순서입니다. I have met her three times for a week. 나는 일주일에 three times 빈도죠. 세 번입니다. 세 번 그녀를 만났다. 다음에는 방법 혹은 양태, 그 다음에 장소, 시간이 일반적입니다. He queued patiently at the bus stop every day. Queue, 줄 서서 기다리다, 대기하다 이 말입니다. Patiently, 참을성 있게 양태를 나타내죠. At the bus stop, 장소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다음에 시간, every day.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일반적으로 부사는 동사 목적어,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사이에 위치하지 않습니다. They sometimes eat turkey for dinner. 터키, 칠면조 고기를 말하죠. 그들은 저녁 식사로 때때로 칠면조 고기를 먹는다.
They eat sometimes turkey for dinner. Sometimes의 위치를 보세요. 동사 eat 그리고 목적어 turkey 이 사이에 있습니다. 자연스럽지 않은 문장입니다. 이번엔 sometimes의 위치를 보세요. 전치사 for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dinner 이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지 않은 문장입니다.